덧셈과 뺄셈 1. 개념 다지기 문제입니다. 뺄셈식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했습니다. 빈칸을 알맞게 채우세요 라고 했는데요. 68에서요 43을 빼요. 자, 68이 있고요. 여기에서 누구를 뺀다? 43을 뺀다 라는 건데요. 60에서 40을 뺐대요. 아, 얘를 요렇게 나눠서 생각을 한 거구나. 60하고 8로. 여기에서 43을 빼니까 40을 빼고, 그리고 여기 8에서 누구를 빼면 된다? 그렇지, 3을 빼면은 되겠죠. 자, 이번에는요. 68에서 40을 빼고 그 수에서 그렇지, 3을 빼야 되는 거죠. 왜? 68에서 43을 빼는 거니까 40을 빼고 3을 그렇지, 더 빼면은 되는 거겠죠. 자, 68에서요 3을 뺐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40 아직 안 뺐으니까 그 수에서 40을 빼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87 빼기 31은요 어떻게 계산을 하면 될까요? 87에서 30을 빼고, 자, 여기에서요 30을 뺐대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1을 더 빼야 하는 거겠죠? 그 수에서 1을 뺐어. 80에서 30을 빼고, 원래는 87인데 얘를 80으로 했으니까 아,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을 하는 거구나. 80에서요 누구? 30을 뺐고요. 그러니까 7에서 1을 빼면 되겠죠? 7에서 1을 뺐어. 87에서 1을 빼고 87이니까 요거 한 덩어리로 보세요. 여기서요 누구를 뺐다? 1을 뺐대요. 그러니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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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빼야 하는 차례죠. 그 수에서 30을 뺐어. 요렇게 빈칸을 채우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다시 39에서요 14를 빼요. 자, 39에서 누구를 빼고 그 수에서 10을 뺐어. 14를 빼야 하는데 여기에서 10을 뺐으니까 여기에서 4를 먼저 빼고 그 수에서 10을 빼면은 14를 빼는 거 맞죠? 자, 다시 39에서 뭐를 빼고 그 수에서 4를 뺐어. 원래는요 14를 빼야 하는 거니까 10을 빼고 거기에서 4를 빼면은 14를 빼는 거 맞고요. 다시 30에서 뭐를 빼고 9에서 4를 뺐어 라고 했는데 우리는요 39에서 빼야 하는데 30에서 무엇을 뺐어 라고 하니까 얘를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30에서 누구를 빼고 10을 빼고요. 그리고 9에서 4를 빼면은 되는 거겠죠. 자, 마지막 문제. 96에서요. 75를 뺍니다. 자, 뭐에서 5를 빼고 그 수에서 70을 뺐어. 5를 빼고 70을 뺐어. 5를 빼고 70. 70을 빼고 5를 빼는 거니까 75를 빼는 거죠. 누구에서 뺀다고요? 96에서. 그러니까 96에서 5를 빼고 그 수에서 70을 뺀다. 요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자, 90에서 70을 빼고, 그러니까 96인데 90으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나눠서 생각을 하는 거구나. 90에서요 70을 빼고, 그러니까 6에서 5를 뺀다. 6에서 5를 뺐어. 요렇게 빈칸을 채우면 되겠습니다. 96에서 뭐를 빼고 그 수에서 5를 뺐어. 96에서요. 누구를 뺀다고요? 75를 빼야 하는데 5를 뺐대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70을 빼야 하는 거겠죠? 70을 빼고 5를 빼니까 75 빼는 거 맞네요. 어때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는 뺄셈도 어렵지 않죠?